하나님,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님의 오심, 성령님의 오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이 오시면 제자들이 권능을 받고 예수님의 증인이, 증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권능이라는 게 어떤 거랬습니까? 선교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하는 이런 국한된 의미만 아니라 그런 의미도 있지만 더 포괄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예수님을 나타내고 전하며 사는 것이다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 있었지만 그는 성령님의 권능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령님이 실제로 이제 오셨을 때 있었던 일을 기록을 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성령님이 오셨을 때 어떤 현상이 있었는가? 오늘 보니까 신비한 이런 현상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요, 신비한 어떤 현상들이 있었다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오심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느냐 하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성령님이 신비하고 놀라운 현상으로 오셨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그럼 성령님이 오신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그냥 성령님이 이렇게 신비한 분이다. 또 아, 우리 어떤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능력이, 능력을 가지신 분이시다. 이걸로 그냥 끝나잖아요. 성령님이 오셨다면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은 어떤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오신 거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님이 오신다고 했다면 그 성령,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게 하는 어떤 변화가 우리한테 나타나지 않겠느냐는 거죠. 그래서 성령님이 강림하실 때 오늘 이제 본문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있었는데요. 성령님이 강림하실 때 공식적으로 이제 성령님께서 이 성도들한테 강림하시는 장면이잖아요. 그 강림하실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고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신비한 일이 일어났죠. 그죠? 예, 막 갑자기 그 다락방에 뭐 창문도 뭐, 어, 닫아놨을 건데 뭐 열었다 할지라도, 그죠? 온 방안을 그런, 어, 이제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확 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의 혀처럼, 예? 불이 마치 이렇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이런 모습으로, 예, 나타났다, 보여졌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런 이제 현상이 나타나고 이제 아무 일도 없었다. 예, 이렇게 되면 성령님이 오셔서 뭘 하셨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람 소리나 불의 혀 같은 것들이 막 보여진 것은 성령님이 이렇게 짠 나타났다, 강림하셨다, 이걸 보여주셨다면 그 강림하심을 통해서 성령님이 함께하는 자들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고 했습니까? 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그 모인 사람들에게 임하셨다라는 거예요. 임하셨다. 예. 성령님께서 그 모인 사람들에게 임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예. 어떤 변화입니까? 이 사람들이 다른 언어로 막 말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여기에서 우리가 제자들이 말했던 이 다른 언어, 예. 다른 언어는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뭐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말을 하는 방언이 아니고 외국어 방언을 말합니다. 외국어. 우리는 지금 외국어라고 하지만 옛날에는 이제 방언. 예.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이 예를 들어서 우리 대한민국 안에 전라도, 경상도, 뭐 충청도, 뭐 서울 이렇게 있다면 각 지역의 방언이라 이렇게 이제 사투리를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지역의 어떤 다른 언어뿐만 아니고 나라의 다른 언어들로 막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는 외국어죠. 그래서 제자들의 말을 들은 사람들이 사도행전 이 장 팔 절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이 장 팔 절 시작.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예.
지금 유월절인데다가 오순절 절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 디아스포라, 이 어, 유대인들이 각 나라와 각 지역으로 다 흩어져 있다가 절기를 맞아서 그 사람들이 다 이제 모인 거예요, 예루살렘에. 근데 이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막 말을 하는데 거기에 모여있는 다양한 나라와 다양한 지역에서 살던 사람들이 지금 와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자기 나라의 말로 이 사람들이 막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 사람들 갈릴리 사람들 아니야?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사람들 아니야? 근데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지? 내가 사는 곳에 말을 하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무슨 일이야 하고 깜짝 놀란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 중요한 것은 다른 외국어로 말을 했다는데 있기보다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했다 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 절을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외국어로 말했는데 막 자기가 하고 싶은 말들을 다 했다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뭐라고 되어 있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들이 각 나라의 말로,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이십 명이니까 백이십 개국 언어라고 합시다. 백이십 개국 언어로 막 말하는데 똑같은 걸 이야기한다. 똑같은 걸, 똑같은 내용을 이야기한다. 왜 똑같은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들이 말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이십 명이 다른 외국어로 막 말을 해도 그 말을 하게끔 역사하시고 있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무슨 말을 했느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네. 그 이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통해서 같은 내용을 외국어로 쫙 이야기하는데 뭘 이야기했냐면 예수님에 대하여서, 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까지 어떤 일이 있었고 그분이 오셔서 어떤 수난을 당하셨고 쭉 이야기하고 나서 마지막에 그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주님이시고 그리스도 메시아가 되신다라는 것을 사람들한테 선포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이 알려주시는 동일한 메시지를 그들이 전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동일한 메시지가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사람들한테 예수님을, 복음을 전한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은요, 어, 뭐 똑같은, 어차피 그곳에 모인 사람들 대부분이 유대인이니까, 예? 유대인이잖아요. 그럼 이스라엘 말로 하면 되는데 왜 굳이 그 사람들이 사는, 살고 있는 그 지역의 말로 이런 말, 말을, 복음을 전하게 하셨을까? 그죠? 이상하잖아요. 그죠? 여기에도 이유가 있는 거죠. 여러분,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바벨탑 사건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아, 정말, 예, 지금 생각하면 좋은 세상이겠죠. 예, 외국어 안 배워도 되고 통역사 필요 없고, 예, 전 세계 어디를 가나 땅의 언어가 하나니까 말도 하나고, 예? 영어 공부 안 해도 되고 그냥 다 말 하나로 통하던 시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이 사람들이 말이 같으니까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때처럼 우리를 다시 흩으시는 일이 없도록 우리가 힘을 합쳐서 노아 홍수가, 아, 홍수가 일어나도 우리가 잠기지 않을 정도로의 높은 탑을, 탑을 쌓자. 예. 그게 이제 쌓은 탑이 바벨탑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예, 그들을 보고 안타깝고 괘씸해서 그 사람들의 언어를 다 다르게 해버렸다. 성경이 창세기 십일 장에 기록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언어가 같은 사람들끼리 이제 다 뭉쳐서 흩어지는 거죠. 다 흩어버렸어요. 이렇게 언어가 다 달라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다 하니까 사람들 알아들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알아들을 수가 없죠. 근데 성령님께서 오심을 통해서 언어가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언어가 하나가 되는 역사. 그러니까 말은 다른데, 말은 다른데 똑같은 거를 이야기하는, 마치 말이 똑같은 사람들처럼 똑같은 내용을 이야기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그 여러분, 언어라는 것은 바벨탑 사건처럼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냐면 흩어지게 만듭니다. 흩어지게 만들잖아요. 나하고 언어가 다르면 말이 안 통하니까 나하고 말이 통하는 사람끼리 뭉친단 말이에요. 그죠? 성령님께서 오셔서 성령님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을 합니다. 네, 말을 해요. 근데 그 말씀이 뭐라고 했죠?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었다 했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그 말을 알아들어요. 예? 아, 예수가 그리스도였구나. 예? 예수가 그리스도였대. 이렇게 성령님께서 하시는 말을 알아듣고 그쪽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죠. 저와 여러분들 같은 사람들. 예? 근데 반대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해도 예수가 무슨 그리스도야? 무슨 구원주야? 나 안 믿어 라고 또 나뉘어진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각 나라의 말을 다 다르게 하심으로 그들을 흩으셨잖아요. 이제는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언어로 하나가 되게 하시는 역사를 일으키시는 거예요. 성령이 말하시는 것을 알아듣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하나가 되게 만드시는 거예요. 전부 다 모아서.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제자들이 전부 다 다른 외국어로 말하게 하시는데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통해서 똑같은 내용을 말하게 하시고 그 말을 들은 사람들 중에 성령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듣고 그것을 믿는 사람들은 흩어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로 모아, 모으시는, 하나가 되게 하시는 역사를 일으키, 일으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현상은 뭐냐 하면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가 되게 하는 거예요. 그죠? 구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이러한 일이 이제 일어나도록 시작하시는 거예요. 시작하신다. 그래서 성령님의 오심의 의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언어가 다 달라서 서로 다 다른 생각과 다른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던 사람들이 성령이 말하는, 성령님께서 말하시는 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그 말을 듣고 하나가 되어지는, 입으로 하는 말은 다르지만 그 영적인 언어가 하나가 되어서 다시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 일어난다는 거죠. 그 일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어난다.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또 사람들에게 임하심은 바로 이런 일이 일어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성령의 충만함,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은 성령님이 말하는 것을 알아들어요. 그리고 성령님이 말하는 것을 우리도 말합니다. 그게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 진리를 알아듣는단 말이죠. 우리는 같은 언어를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같은 언어를. 누구를 통해서요? 성령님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거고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거예요. 영적인 같은 단어를, 언어를 쓰고 있는 사람들로서 천국의 언어로 하나가 되어 있는 거죠. 그죠? 이것이 뭐라고요? 성령의 충만함이다. 그래서 오늘 이런 역사가 성령님의 오심을 통해서 시작되었고 지금 우리에게 지금 이루어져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것은 성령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말하고 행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이러한 모습들이 더욱 분명하게 나타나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가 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나타내는 자들로 살아가는 그런 은혜와 복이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